2, 5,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5, 6, 7, 8, 9, 10, 12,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크게 해야지. 노래 한번 해봐.
응?
장노래 해봐. 노래 크게.
나, 2, 7, 8, 9, 10.
아기 상어 한번 해봐.
아기상어 뚜두뚜두 귀여워 따라따라 알았어 뚜두뚜두 아창이 아야 쪼저저저.
크게. 해봐. 예쁘게 그 아빠 뭐 여기서 해. 빨리 이쁘게 해봐. 아기 상어다 해봐.
아기 상어다.
아니야, 아빠가 해줄게 이렇게 해봐.
아기 상어 뚜두뚜두 귀여운
크게 해야 돼. 아니야, 그러면 안 돼 이거.
사지.